안녕하세요. 땅땅이입니다. 오늘은 서귀포시 서호동의 대지 물건입니다. 제주 남쪽에 있는 서호동은 공항과 오십 분 거리고요. 물건지는 서귀포 혁신도시 내에 조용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살짝의 비탈진 길에서부터 오늘의 임장을 시작합니다. 이곳은 서호동으로 이전에 영구조망 바다뷰의 주택과 독특한 컬러의 주택, 그리고 대지 물건이 있어서 임장을 종종 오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서귀포 버스터미널과 이마트가 근거리에 있어서 주거 환경도 나쁘지 않은 위치이기도 하지요. 물건지까지 가면서 주위를 살펴보면 하나둘씩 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좀 더 내려가 보아도 저 아래는 제주 남쪽 바다가 있지만 서 있는 상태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코너를 돌면 건물 없는 토지들이 이어지면서 무료 주차장도 보이고 또 길의 끝까지 걸어가면 코너에 자리 잡고 있던 오늘의 물건지를 마주할 수 있게 됩니다. 구십구 평으로 지목이 대지인 물건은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일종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남향의 토지입니다. 반듯반듯하게 나뉘어 있는 물건지에도 무료 주차장 표시가 되어 있는 것으론 세금 문제로 인해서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주차장으로 사용되었기도 하네요. 서쪽과 남쪽에 도로를 둔 물건은 경사가 있는 토지이면서도 성토 걱정은 필요 없는 상태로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에 road view로 풀이 가려져 있기 전 물건 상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만 이 상태로 팔 년이 넘는 동안 있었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예전에 근처에 매각으로 올라왔던 물건 중 비슷한 조건의 대지와 비교했을 때 솔직히 그보다는 가치가 덜해 보이는데요. 위쪽으로 주택들이 들어서 있긴 해도 이곳이 다 채워지려면 얼마나 더 걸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현장에 오시게 된다면 이 회전교차로를 기준으로 같은 면적의 대지라 해도 아래쪽과 위쪽의 분위기가 다르다는 것도 아시게 될 겁니다. 지금 상태에서 물건을 살펴본다면 뭔가 답답함이 없이 조용하게 살기 좋은 위치의 토지라고 여겨지실 겁니다. 허나 지금이 아닌 추후에 이곳에 주택들이 들어섰을 때 예측해서 살펴보아야 됨을 권해드리고요. 이 근처에 나왔던 물건들의 매각 상황도 참고해보자면 물건지에서 가장 가까운 기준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대지가 있었고요. 첫 번째 가장 비슷한 조건의 칠십오 평의 대지는 삼억 이천오백만 원가량, 두 번째로 주택가 안에 쏙 들어가 있던 칠십팔 평의 대지는 삼억 육천만 원가량, 세 번째로 멀지 않게 위치해 있던 칠십사 평의 대지는 이억 삼천만 원가량, 또 네 번째로 초등학교 근처에 있던 백육 평의 대지는 이억 팔천만 원가량 되었으니 이를 참고하시면서 입찰과 같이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의 칠오육이로 물건의 삼 차 매각은 구월 이십사일 이억 육천육백만 원가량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등기부등본상 임의경매를 신청한 채권자는 선순위 근저당권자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자 일종 지구단위계획구역에 있는 물건지에 접도되어 있는 도로는 시도유지입니다. 물건의 가치와 입찰 금액을 판단하시기 가장 쉬운 방법은 여전히 오랫동안 꾸준히 보시는 것입니다. 조급하지 않게 천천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